안녕하세요. 주식타짜 안교수입니다. 자, 삼천당제약 오늘 칠 퍼센트까지 급등 나오고 있죠. 자, 제가 어제 일단은 여러분들께 이 삼천당제약에 대한 종목을 말씀해 드리면서 비만 치료제에 대한 부분을 말씀을 해드렸어요. 그죠? 자, 일단 우리가 보아야 될 부분은 이 종목이 이 부분에서 이렇게 움직일 때 어떤 사실을 가지고 움직이는 종목이다 라고 말씀드리면서, 사실 일전에 제가 펩트론이라는 종목을 이 부분에서 소개시켜 드리면서 비만 치료제 시장이 뜨겁다라고 말씀을 해드렸습니다. 그죠? 자, 이제 삼천당제약이 어디까지 올라갈 것인가 라는 걸, 어, 다시 한번 볼 텐데, 백문의 불여일견입니다. 영상 가볍게 보도록 할 텐데, 자, 삼천당제약 어제 제가 영상을 제작했던, 아, 커버리지 들어가겠습니다. 영상 가볍게 보도록 할게요. 자, 어제 제가, 아, 예, 커버리지 시작하겠습니다 라고 해서 에스패스 플랫폼에 대한 이야기를 해드렸죠. 같이 보도록 할게요. 자, 자, 우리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좋습니다. 자, 십육만 사천 원 이제 삼천당제약이 이제 오르고 있는데요. 저는 이 삼천당제약에 대한 부분을 비만 치료제로 한번 다시 coverage를 좀 개시해 보고 싶습니다. 자, 최근에 제가 이 펩트론이라는 종목부터 시작해서 알테오젠 이 두 부분을 여러분들께 coverage를 도와드리면서 사실 여러분들이 알만한 그 엄영민 연구원, 예, 계속적으로 이제 바이오 종목에 대한 어떤 흐름, 수혜주 이런 부분을 계속 다뤘었는데, 자, 삼천당제약 이제 비만 치료제 관련 부분에서 최근에 있었던 부분, 자, 오십만 주가량을 처분하지 않았습니까? 그죠? 이 금액이 저는 삭센다라고 하는 비만 치료제에 대한 부분에 초점이 잡혀있다. 그 부분에 연구개발비로 쓰일 것이다라는 거에 제가 초점을 좀 잡고 싶어요. 자, 삭센다라고 하는 게 비만 치료제. 자, 우리가 일라이릴리와 노보노디스크의 어떤 일 위를 탈환하기 위한 경쟁이 뚜렷하고 있죠. 어, 미리부터 제가 비만 치료제에 대한 부분은 펩트론이라는 종목을 통해서 여러분께 전부 다 전달해드리긴 했습니다만, 가장 중요한 건, 어, 삼천당제약의 에스디씨 공오공육 그리고 공오공칠 이 이름으로 리라글루타이드 개량신약을 개발하고 있는 업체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우리는 이 부분을 다루기 전에 다시 한번 더, 어, 리라글루타이드 이게 무엇인가를 좀 볼 필요가 있는데, 자, 여기까지 볼게요. 자, 여러분들 어제 알테오젠과 펩트론 이후에 커버리지 들어갑니다 라고 해서 여러분들께 이 삼천당제약이라는 종목을 앞으로 계속 커버리지 들어갈게요 라고 해서 말씀드렸죠. 사실 이 바로 이전에 제가 여러분들께 알테오젠이라는 종목을 처음으로 요 부분에서 coverage를 들어갔죠. 쭉 해서 이따 영상 같이 볼 텐데, 그리고 펩트론이라는 종목을 제가 여기서 소개시켜 드리면서 이 부분 왔을 때 강력하게 매수해라 라고 해서 꾸준하게 여러분들께 도와드렸습니다. 자, 이제 삼천당제약에 대한 부분이 분명히 우상향 그래프는 등장을 할 겁니다만, 어, 우리가 알아야 될 사실은 분명히 있어요. 자, 사실 여러분들이 더 잘 아시겠지만 이 삼천당제약은 과거에 어떤 종목이었죠? 점안제를 만드는 종목이었어요. 자, 이 부분 보게 되면 제가 펀드매니저 시기에도 이 종목에 대한 부분이 삼천 원을 가느냐 마느냐라는 이런 이야기가 있었던 적도 있었다고요. 이 당시에는.
그러면서 이 종목 같은 경우에는 무상증자와 유상증자를 단행하면서 이천십사 년도에 점안제를 만드는 기업이었어요. 황반변성 치료제까지도 연구한다라는 거였는데 저는 초점을 비만 치료제로 여러분들께 설명을 해드렸습니다. 자, 모든 걸 뚫어낸 주가죠. 근데 제가 여러분들께 말씀드렸던 부분 중에 하나는 뭡니까? 엠에스씨아이라고 했죠. 뭡니까? 모건 스탠리 캐피탈 인터내셔널. 이게 뭐죠? 국제적인 마켓 펀드 매니저들이 이 삼천당 제약을 포함할까 말까, 대한민국 증시에 투자할 때 이 종목을 포함할까 말까를 고민한다는 거죠. 왜? 시가총액이 지금 뭐 몇 조예요? 맞아요. 이제 사조 원 정도 가까이 됐죠. 그러면 칠월 삼십일까지에 대한 부분에서 몸집을 부풀리고 줄이는 과정을 할 텐데 적어도 사 점 오조 원까지는 갈 거니까 추가적인 급등은 분명히 나올 겁니다만, 향후에 어떤 시나리오가 나올 거냐면 분명히 기계적으로 들어오는 패시브 자금, 이런 그림이 나왔다가 확 훼손 절차도 분명히 나올 수 있어요. 자, 제가 항상 말씀드리는 것처럼 이런 엔켐이라는 종목도 역시나 패시브 자금, 그죠? 몸집을 줄였다 내리고 다시 줄이고 내리고 이런 과정이 있죠. 이런 부분들. 그리고 알테오젠도 역시나 이런 부분들, 그죠? 엠에스씨아이 편입되기 위해서 이런 부분들이 등장을 하잖아요. 역시나 제가 펩트론이라는 종목을 지속적으로 자, 이렇게 삼월 십사일부터 시작해서 쭉 해서 올려드렸고, 최근에도 여러분들 애널리스트보다 조금 더 빨리 올려드렸죠. 자, 오르기 전부터 전략을 통해서 삼천당제약 어제도 커버리지 시작합니다 라고 해서 영상을 올려드렸습니다. 자, 라이브 채널을 통해서 여러분들 한 분 한 분 정말 잘 됐으면 좋겠다라는 뜻에서 실시간 라이브 채널을 운영 중에 있고요. 자, 삼천당제약에 대한 부분에 우리가 봐야 될 건 에스패스 플랫폼. 자, 여러분들과 같이 지엘피 유사체라고 해서 주식 잘하면 원이 없겠다는 제가 실시간 채널을 만든다고 했어요. 다시 한번 더 분석해드리고 타점에 대한 부분도 여러분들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리라글루타이드 이 부분에 대한 부분에서 우리는 뭘 봐야 된다고 했어요? 삼천당제약의 에스디씨 공오공육에 대한 부분을 봐야 되고요. 에스패스 플랫폼 제제, 이게 삼천당제약과 요 question mark 요 부분을 봐야 된다는 겁니다. 자, 여러분들, 여러분들이 크게 크게 수익을 내는 그날까지 여러분들 도와드릴 거고요. 펩트론 그리고 삼천당제약 그 이후에 어, 뒤를 이을 수 있는 종목도 여러분들 라이브 채널 주식 잘하면 원이 없겠다는 이 라이브 채널 만들었으니까 여러분들 반드시 들어오시기 바랍니다. 타점에 대한 부분이 생겼을 때도 여러분들 엠에스씨아이 이 기준에 의해서 어떻게 움직이는지에 대한 부분도 여러분들 다 도와드릴 거고요. 비만 치료제 시장 뜨겁습니다. 제가 펩트론을 시작으로 해서 삼천당제약 그리고 알짜 종목들 계속 이제 다룰 거니까 반드시 여러분들 주식 잘하면 원이 없겠다는 채널에 들어오시기 바랍니다. 한 분 한 분 정말 잘 됐으면 좋겠어요. 공일공 사팔이이 팔칠공육입니다. 자, 이 부분으로 삼천이라고 해서 보내십시오. 백만 원 가지고 삼천만 원 만드는 거 뭐라고 했어요? 산업군을 잇는 플레이어가 돼야 된다. 매번 말씀드렸죠. 자, 그러면 일단은 삼천당제약은 어제부터 커버리지 들어갔는데 이 펩트론이라는 종목을 언제부터 소개시켜드리는지 한번 처음 영상 한번 볼까요? 자, 이때자 삼월 십사일 날 영상인데 같이 한번 가볍게 보도록 할게요. 여러분들.
자, 이게 제가 삼 개월 전에 펩트론을 영상을 제작했던 부분인데 보도록 할게요. 이게 희미해지네. 자, 보도록 할게요. 안녕하세요. 주식타짜 안교수입니다. 자, 펩트론. 자, 지금 새벽 네 시 사 분입니다. 여러분들 그 펩트론이 사실 주가가 여기까지 내려와 있죠. 어, 오늘 일단 말씀드린 건 제가 강조드리는 건 딱 하나죠. 모든 업종은 산업의 사이클과 시장의 분위기를 감안한다. 이걸로 대체할 건데요. 일단 지금 부분에서 보게 되면 조금 조정을 받는다라고 하면 충분히 매수해도 될 것 같습니다. 이유는 과거에 이 과정에서 상승했던 부분이 사실 여러분도 아시겠지만 이때 바이오 업종의 분위기가 좋았습니까? 좋지 않았어요. 자, 비교 사례를 한번 해드릴게요. 근데 자, 이때 여러분들께 설명해 드린 건 비만 치료제 이야기를 해드리면서 구토를 유발한다, 불편하다. 이때 시발점을 일으켰던 건 누구죠? 테슬라의 일론 머스크죠. 그죠? 그리고 어 이제 뭐 셀럽들이죠. 근데 중요한 건 한 달에 약값이 대략적으로 백삼십만 원 정도 돼요. 이 약이. 근데 자, 비싸다. 그들만의 리그다라는 거죠. 근데 중요한 건 뭐냐면 이 당시에는 얘가 바이오로 속해 있는 게 아니에요. 우리가 비만 치료제를 대상으로 했을 때 어떻습니까? 첫 번째, 비만 치료제는 어떻죠? 예, 약일까요? 바이오일까요? 아니면 건강기능식품일까요? 이게 포인트예요. 이 당시에는 뭐냐면 선택이라는 거죠. 선택. 선택이 무엇일까요? 맞습니다. 자, 비만을 일으키는 거는, 아, 자, 미리부터 펩트론을 관심을 가져야 되는 이유는 펩트론은 어떤 거죠? 맞아요. 그 우리가 일라이릴리, 노보노디스크 이 부분이 잘 봐요. 매일 먹어야 되고 일주일에 한 번씩 주사를 맞아야 되는데 통증을 유발한다 이거야. 근데 중요한 건 일주일에 한 번씩을 주사를 맞거나 약을 먹는다고 한번 가정을 해보, 해보게요. 그러면 자, 우리가 약을 먹었을 때 일주일 동안 정확한 약을 분배를 해야 될 거 아닙니까, 몸에. 그죠? 한 번에 또 이틀치 넘어가 버리고 하면 안 되잖아요. 그죠? 이걸 우리가 뭐냐면 정량 분사 방식이라고 해요. 오케이. 이때 핵심을 말씀드렸죠. 그리고 투자 전략을 이야기해 드리는데 제가 라이브 채널에서는 여러분들 어, 실시간 정보들을 올려드리고 있고요. 그리고 하나 더 있죠. 투자 전략에 대한 부분도 일러, 어, 일러드리고 있죠. 자, 볼까요?
있다라는 건데 너무 크게 보지 마시고 어, 한 조정을 좀 보일 때, 여기서 좀 조정을 보일 때, 아, 보통요 이런 건 있어요. 요런 부분을 한번 훼손시키면 여기서 받아먹을 애들 있죠. 즉각으로 올리잖아요. 신기하게도 그렇습니다. 그건 제가 필드에 있었을 때 거의 대부분 그랬는데 혹시나 일부분 한 삼십 퍼센트 정도만 좀 이제 거래를 하시고 나머지 부분이 만약에 이 부분이 온다고 한다면 그 부분에 재차 접근하는 거. 왜? 항상 이래요. 아, 이건 좀 기술적인 부분이지만 제가 펀드매니저 시절도 똑같아요. 산업을 보면서 확산을 한다. 그거는 이제 바뀐 게 없어요. 뭐든 반도체든 뭐든 중요한 건 딱 하나예요. 바이오사, 바이오 산업의 분위기가 연출돼서 오를 수 있는 환경은 와 있지만 항상 저점을 테스트했던 종목들은 그 다음 꼭 저점을 테스트하려는 심리가 있고요. 고점을 한번 이렇게 신고가를 갱신했던 거는 한 번은 더 갱신하려고 하는 심리가 커요. 그래서 요 부분까지 좀 빠질 수도 있으니까 좀 거래만 하시되 요 부분 오시게 되면 그때는 좀 세게 진입해서 한 바이오 시장에 어, 이 훈풍 여기에 좀 같이 갈 수 있는 그림이 나올 것 같아요. 수급들도 좀 이제 괜찮게 형성돼 있는데,
자, 이렇게 해서 여러분들 라이브 채널을 진행했던 거 한번 올려드렸었는데 실제로 보게 되면 정말 많이 올랐죠. 계속 커버리지 들어갔었고요.
이렇게 해서 실시간으로 여러분들께 coverage를 해드리는 게 가장 좋아 보입니다. 자, 그리고요, 삼천당제약 지금 뭐 오른 거 아니에요. 추가적으로 분명히 더 급등 나올 수 있어요. 비만 치료제 관련된 수혜주, 알테오젠, 펩트론, 뒤를 이을 종목, 시가총액 순으로 좀 정리를 해봤어요. 자, 여러분들 삼천당제약 이후에 아직 못 오른 종목들 수두룩 있습니다. 그 부분에서 수급이 어느 부분으로 먼저 들어올 수 있는가, 시총 순으로 들어오게 마련이죠. 자, 보도되지 않은 자료, 그죠? 미국 시장에서 뜨거운 건 에이아이 산업, 그리고 뭐죠? 비만 치료제입니다. 미리 여러분들께 일러드렸던 업종입니다. 자, 이 부분 여러분들 전부 다 숙지하시고요. 라이브 채널 반드시 들어오시기 바랍니다. 자, 공일공 사팔이이 팔칠공육으로 삼천이라고 해서 보내주시게 되면 어, 제가 이 자료집 여러분들 한 분 한 분 잘 되라고 해서 보내드릴 거고요. 그리고 여러분들께 이 히든주 전부 다 보내드릴 거고 라이브 채널 링크 주소 보내드릴게요. 자, 여러분들 궁금증 있게 되면 라이브 채널에서 여러분들 반드시 질의응답 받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파이팅입니다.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버튼 꾹꾹 누르시면 많은 힘이 됩니다.